근데 여기가 이- 되게 예민하다고 좀 그렇더라.
예민하대요?
음. 근데 나오면 덩어리라고 하니까. 야, 가물치 잡는 거 아니야? 야, 드랙 좀 조절해놔, 미리.
안 돼요, 안 돼요.
성호야, 혹시 모르잖아.
가물치는 안 돼요. 싫어요.
저게
아, 싫어요, 가물치. 아, 요즘에 자꾸 졸리던 이유가 몸, 몸, 몸 때문에.
이런데 no sink 한번 집어넣어봐야 돼. 이제 이렇게 걸어볼까? 자, 시작해볼까? 자, 한 마리를 보기 위해 다운샷을 썼다. 가자! 어우, 잘 날아가. 왔다! 왔어! 왔어, 왔어! 왔어!
오! 대박!
우와!
우와! 오, 조심, 조심하세요. 맞아요.
우와, 대가리 봐, 씨.
졸라 커!
우와, 대가리 미쳤네. 근데 오십은 아닌 것 같아. 역시 사십 후반!
사십, 사십 후반.
성호야! 대조, 낚시 대조.
미쳤어, 진짜.
아, 나 영상 안 찍혔는데.
괜찮아요. 뭐, 다 없으면 됐죠. 우와.
우와! 오십 되는 거 아니야?
오십 돼요, 이거. 아니, 오십 돼요, 이거.
아니야, 안 돼, 안 돼.
돼요, 돼요.
이거 빵만 좋아.
이거 여기.
야, 빵이 미쳤는데? 야!
업성지인데요, 그냥? 업성지가 이만해요, 빵이.
성호야, 봤지? 사십 후반. 오십은 기대도 안 했다. 우와! 어디서 바로 앞에!
아, 뭐야, 이거.
대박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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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주머니.
와!
저 자주머니 있어요.
있어?
사십.
와, 씨, 마캐스팅이었는데.
오십, 오십 될 뻔했는데요?
안 돼, 안 돼. 오십은 안 돼.
돼요. 아, 안 되네. 약간 안 되네.
안 돼, 빵만 좋아, 이 새끼.
빵이, 씨.
빵이 미쳤네.
어?
됐다. 와, 빵이 미쳤다.
아, 근데 이뻐요, 이거 배스가.
와, 사십육. 아니다, 사십육도 아니야.
사십오네, 아.
어, 사십오.
아, 근데 빵이 이거. 아, 진짜 한번 던져볼래요. 후클링일 수도 있어.
어, 빵 봐!
저 진짜 예민하게 해놨거든요, 이렇게. 채비.
어, 비슷해. 형이랑 세팅.
이게 맞았네. 아, 배스가 진짜 있네.
있다니까.
<laughs> 오늘 처음이다, 이거.
천육백! 천육백십오. 와.